선생님이 이제 황해도만신이라고 들었는데 이게 북한 분이셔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 북한의 무속신앙인 건지 좀 궁금합니다, 저희가.
예. 예. 그거는 황해도굿이라는 거는 이제 황해도만신이라는 거는 그렇죠. 옛날 따지고 보면 이제 황해도 이북에 북한에서 이제 내려오는 거였죠. 그런데 이제 지금들은 사실 북한 사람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. 지금은 보면은 이제 신들이 좀 세차게 되는 분들은 경기도 굿을 하다가도 한양굿을 하다가도 또 이북굿을 많이 돌리더라고. 이북굿이라는 거는 맞아요. 황해도 분들이 옛날에 내려오는 거였었죠. 무속신앙이 거의 보면은 저 왜 옛날에 그 피난 오셔가지고 오신 분들이 이제 그 황해도 굿들을 많이 하셔요. 하시고 또 그런 게 지금 전속으로 계속 이제 유지해 오는 거는 요새는 무형문화재가 많이 있잖아요. 뭐 황해도 망우대따굿, 황해도 뭐 손오름굿, 뭐 황해도 이제 뭐 다리굿, 뭐 황해도 무슨 뭐 평산 뭐 손오름굿이라고 해서 그것도 있고, 또 이제 꽃맞이굿이라고도 있고, 저 황해도로 해서 보면 배연신굿도 있고, 왜 황해도 쪽에 옛날에 그 바닷가가 많았잖아.
음,
그러니까 풍어제란 말이야. 따지보면 그러한 굿을 있던 분들도 있는데, 지금은 우리나라의 이 대한민국, 그러니까 인천이 옛날부터 보면은 그 피난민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인천이 특이 이북무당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황해도 무당 지금 우리 대가 죽으면 이 황해도 굿도 별로 내가 볼 땐 좀 흐리먹하다 그래. 지금들은 옛날처럼 누가 같이 굿을 배워서 이렇게 정말 이거를 계속 내려와야 되는데 그걸 안 해. 옛날 저희들 같은 경우는 뭐 실어머니 밑에서 굿을 다 배우고 모든 걸 다 진짜 해가지고서는 그거를 좀 계승을 받는데, 지금들은 그런 거를 누가 그렇게까지 하려고 하질 않더라고. 근데 거의 보면 신명이 센 사람들, 장군신을 모시고 있는 사람들은 황해도 굿을 원하는 사람이 많아요. 사실상 한양굿은 별로 이게 소리로만 하고 얌전하잖아.
얌전하고.
근데 이 황해도 굿은 좀 줄기차야 돼. 힘도 차고, 또 그리고 또 사람이 강승해야 돼. 신도 역시 강해야 되고, 그리고 굿 자체도 또 볼거리가 많잖아요. 뭐냐면 연풍 도는 거, 연풍을 돌다 보면 명기를 줘요. 딱 그 이제 한양굿은 공수가 똑같잖아 다. 그렇지만은 황해도 굿은 공수가 틀려. 어떻게 틀리냐? 그 집안의 모든 걸 끌어낼 수가 있어. 예, 연풍을 돌 때마다 연풍을 한 번 돌아 두 번 돌아 세 번 돌 때마다 연금을 줘요. 장군님들이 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는 그 공수를 내려준단 말이죠. 그 연풍 돌 때 그 공수가 있고, 또 그 칠성거리에는 명주 주고 복을 준다 해서 칠성굿 자체도 좀 나비춤 같은 거가 많이 들어가고 또 이 활기차지 굿들이 좀. 그리고 또 이제 뭐 보면은 왜 그 할아버지 놀 때 그 소리도 남봉가로 해서 이렇게 놀아드리고 황해도 굿이 좀 보면은 볼거리가 좀 많아요. 그리고 징장구 자체가 좀 강하고 좀 듣기도 좀 굉장히 우글차잖아.
음.
그런 그 저 황해도 굿 하시는 분들이 좀 굉장히 강승하죠.
혹시 그러면 뭐 고구려랑 관련이 있는 건가요?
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겠죠. 전쟁이니까.
네.
전쟁에 이제 누구마다 전쟁터에 가서 직접적으로 싸운다라는 뜻에 황해도 굿이 좀 그렇게 해서 강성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음. 아, 네. 감사합니다.
네.